네, 백옥당! 이번에 창세기전 안타리아 전쟁에 출시를 했습니다. 목소리부터 들어보실까요?
부드럽게 상대해드리지. 부드럽게 상대해드리지.
부드럽게 상대해드리지. 자, 영웅 상세 정보입니다. 이거는 각성 전, 이거는 각성 후의 모습입니다. 기본 정보 이렇게 돼 있고, 뭐 우리의 관심사 아니죠. 오직 복수만을 위해 스승님의 원수를 쫓는다. 동방 대륙에서 건너온 청년 검사, 느긋하고 해맑아 보이지만 사실 스승님의 원수인 낭천을 죽이려고 뒤쫓는 중이다. 머메니안 해에서 풍랑에 휩쓸려 위기를 맞지만 동방항로를 탐색하던 카제 일행에게 구출된다. 뭐 이거는 맞습니다. 창세기전 스토리 내용대로 이건 맞고요. 뭐 조금 더 들어가자면 이제 뭐 낭천과 조우하지만 뭐 그런 얘기들이 좀 들어갈 수는 있겠죠. 뭐 실버 에로로서 활동을 한다. 뭐 그런 얘기까지 들어갈 수 있겠지만 요 정도까지만 들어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낭천한테 발렸죠. 자, 제스처 한번 볼까요? 걷기. 네, 이거 보고 어, 어떠한 생각이 드실지는 잘 모르겠어요. 개인적으로는 아무리 봐도 포청천의 백옥당을 참고한 게 아닌가. 무슨 열혈강호 느낌도 좀 나고. 뭐야, 지금 뭐 한 거야 얘? 아, 비웃네요. 짜증나게. 슬퍼하기입니다. 이 말하기도 있네요. 이게요, 지금 제스처가 여섯 개잖아요. 이게 왜 여섯 개냐면 이 백옥당 캐릭터는 오픈 초기에도 있었던 캐릭이에요. 오픈 초기에 나왔던 캐릭터들은 제스처가 많습니다. 예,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이제 엘리자베스 한번 볼까요? 엘리자베스는 지금 나중에 나온 캐릭이죠. 예, 제스처가 세 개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건 이제 발키리 아머를 장착하고 있는 모습인데 제스처가 세 개밖에 없죠. 근데 낭천은 과거에 만든 캐릭인데 육성으로 둔갑을 시켜놓고 나온 거라서 팔려고 이제 동작이 여섯 개가 있습니다.
부드럽게 상대해드리지.
화내기, 서있기 두 번째. 아, 백옥당, 백옥당. 예, 수정하겠습니다. 백옥당. 스킬 한번 볼까요? 리더 스킬. 상급 빛속성 공격력. 어, 아군, 아군 빛속성 영웅의 공격력이 삼십삼 퍼센트 증가. 리더로 사용 시 백옥당이 대신 반격을 삼십 퍼센트 확률 사용. 어, 이 반격은 쓰레기라고 합니다. 거의 안 나가는다는 얘기죠. 본국신검. 아유, 방향이 잘못됐다. 이쪽으로.
어, 지금 무공술로 날라오네요. 창세기 전에 무공술이 있었던가요? 네, 뭐 이런 기술. 보호막을 생성한다. 평타 칠 때마다 보호막 나온다는 거지. 비연참입니다. 이격엄, 이격엄. 네, 이런 기술이고 패시브입니다. 마지막은 기술이 없어요. 백엽 발도술. 사망 시 부활하는 그런 기술입니다. 부활하고 바로 이 백엽 비연참을 사용한대요. 네, 요런 캐릭터입니다. 지금 전체 서버 일 등 하시는 분이 이거를 이제 전설까지 찍고 신화를 찍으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분이 하신 얘기를 들어보면 어, 오토로 돌렸을 때 백옥당은 정말 세다. 아, 찍으셨어요? 오토로 돌렸을 때 백옥당은 정말 센데 그 손컨 하면 쓰레기 된다. 그 얘기 무슨 얘기냐면요. 컴퓨터랑 컴퓨터끼리 붙여놓고 시-, 싸움시키면은 백옥당이 되게 잘 싸우는데 사람이 컨트롤하면 백옥당 족밥된다, 뭐 이런 얘기죠. 그 정도 평가를 받는 캐릭터입니다. 근데 이게 모르겠어요. 비공정끼리의 싸움에서는 백옥당이 큰 힘을 발휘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드는데, 어, 왜 그러냐면 요거 치명상은 공격력에 비례한 지속 피해를 입히며 그 효과는 대상의 체력이 모두 회복되기 전까지 해제할 수 없다. 그러니까 디버프가 계속 걸려있다는 거죠. 비공정 싸움에서는 진짜 대박입니다. 그죠? 제가 비공정 싸움에서 되게 클 거라고 생각을, 생각이 들어요. 백옥당은 한제국 출신인가요? 아마 그쪽 맞을 거예요. 백옥당은 큰 관심이 없어서. 네, 지금까지 백옥당 리뷰였고요. 여기서 영상은 끊어가도록 하겠습니다.